올여름 연예계의 중심에서 가장 강렬한 주목을 받고 있는 인물은 단연 소녀시대의 메인 보컬이자 솔로 아티스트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는 김태연이다. 그녀의 이름이 언급되는 순간 팬들의 심장은 자연스레 두근거릴 수밖에 없다. 그런 그녀의 칠월 활동 일정이 일부 유출되자 팬덤은 물론 대중의 관심까지 일제히 집중되었다. 하지만 단순한 콘서트나 방송 출연에 그치지 않고 이번에 확인된 스케줄 중에는 소속사 관계자들조차 함구했던 극비 일정들이 포함돼 있어 모두를 놀라게 만들고 있다. 특히 그 비밀스러운 행보들이 공식 발표 없이 조용히 진행되고 있다는 점에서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다양한 추측과 기대가 증폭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처럼 단 하나의 일정만으로도 수많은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김태연. 과연 그녀는 이번 여름 어떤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 것인가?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지난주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김태연의 칠월 공식 스케줄을 전격 공개하며 한여름 무더위만큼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그 첫 시작은 칠월 십일 오사카에서 펼쳐질 타이온 라이브 스타더스트 콘서트로 이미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현지 언론까지 들썩이게 만들고 있다. 이어 칠월 십사일 서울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의 스페셜 무대는 오직 이날만을 위해 준비된 퍼포먼스로 방송계 관계자들조차 기대를 감추지 않고 있다. 숨 돌릴 틈도 없이 칠월 이십일에는 자카르타의 아시아 팝 페스티벌 이천이십오 무대에 특별 게스트로 등장. 글로벌 팬들과의 만남을 예고하며 국제적 인기를 입증할 예정이다. 그 열기를 고스란히 안고 칠월 이십칠일 방콕에서의 팬미팅 및 미니 팬사인회까지 이어지며 한 달 내내 아시아를 순회하는 그녀의 존재감은 가히 이동형 축제라 불릴 만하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칠월 말 공개 예정인 디지털 싱글 Rainfall Dreams의 티저 촬영 일정까지 비공개로 병행하며 음악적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마지막 담금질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그녀의 행보는 단순한 일정 공개가 아니라 매 순간이 서사이자 공연이며 팬들에게는 하나의 감동 그 자체다. 그러나 이 모든 공식적인 스케줄은 그녀의 칠월 계획 중 일부에 불과했다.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된다. 공식 일정만으로도 충분히 숨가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김태연. 하지만 단독 취재를 통해 밝혀진 내용은 그녀가 수면 아래에서 더욱 깊고 특별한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었다. 더욱이 이 일정들은 단순히 외부에 공개되지 않은 수준을 넘어 일부 스태프와 매니저조차 사전에 공유받지 못할 정도로 극비리에 진행되었다는 점에서 충격을 안겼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화려함만큼이나 무대 밖에서의 조용한 진심도 함께 준비하고 있었던 것이다. 태연은 지난 오일 공식 일정 어디에도 기재되지 않은 상태로 비밀스럽게 제주도를 방문했다. 단순한 휴식이 아닌 한 유명 작곡가와의 글로벌 협업 프로젝트 녹음을 위해서였다. 현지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 녹음은 연말 발표 예정인 전곡 영어 앨범의 핵심 수록곡 중 하나로 그 어떤 팬도 상상하지 못한 음악적 도전이 될 것이라 전했다. 바다의 소리를 닮은 감성, 태연만의 섬세한 보컬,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음악적 결합. 그날의 녹음실은 아마도 올겨울을 뒤흔들 한 곡의 기적이 태어난 현장이었을 것이다. 그리고 또 하나, 세간의 조명을 피해 조용히 행해진 감동적인 일정. 칠월 십이일, 태연은 서울의 한 어린이 병원을 깜짝 방문해 아픈 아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웃음을 선사했다. 이는 소속사도 미리 알리지 않았으며 사진 한 장 공개되지 않은 그야말로 진심 어린 나눔의 시간이었다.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그녀는 조용히 병실을 돌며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고 직접 선물을 건넸다고 한다. 이 아름다운 소식은 병원 내부자의 짧은 에스엔에스 글귀를 통해 세상 밖으로 퍼져나갔고 팬들 사이에서는 역시 김태연이라는 찬사가 쏟아졌다. 화려함의 이면에서 조용한 진심과 예술적 깊이를 함께 준비하는 김태연의 모습은 단순한 아티스트를 넘어 한 사람의 삶 자체가 감동이 되는 순간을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팬들은 그 길을 함께 따라가며 다시 한번 그녀를 사랑할 이유를 발견하고 있다. 한편 김태연의 공식 스케줄이 아닌 전혀 예고되지 않았던 또 다른 행보가 팬들 사이에서 조심스레 제기되고 있다. 일부 팬 커뮤니티와 해외 팬 계정을 중심으로 그녀가 칠월 넷째 주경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서 목격될 가능성이 있다는 주장이 확산되고 있는 것이다. 단순한 루머로 치부하기에는 근거가 적지 않다. 무엇보다도 그녀가 최근 개인 에스엔에스에 남긴 의미심장한 문장, 태양을 따라서 자유를 노래한다 는 팬들의 추측에 불을 붙였다. 해당 문구는 스페인의 태양과 예술적 자유를 상징하는 바르셀로나의 정서와 맞아떨어지며 그저 시적인 표현이라 보기엔 뭔가 더 있다는 인상을 준다. 여기에 더해 최근 업계에서 조용히 돌고 있는 스페인 출신 뮤지션과의 콜라보 소문까지 겹치면서 태연의 바르셀로나 행에 대한 가능성은 점점 구체적인 상상으로 발전하고 있다. 그녀가 단순한 여행이 아닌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한 문화적 교류를 계획하고 있다는 일부 업계 관계자의 익명 제보까지 더해지며 팬들 사이에서는 이달의 깜짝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급격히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만약 이 루머가 사실로 드러난다면 김태연은 다시 한번 국경과 언어를 넘어선 음악적 도전을 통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존재감을 증명하게 될 것이다. 팬들은 놀라움과 설렘 속에서 다양한 반응을 터뜨리며 그녀의 한 걸음, 한 선택에 온 마음을 기울이고 있다. 단순한 팬심을 넘어 김태연이라는 아티스트를 향한 깊은 공감과 존경의 목소리가 온라인을 가득 채우는 중이다. 우리 태연, 역시 어디서 무얼 해도 감동 그 자체야. 팬클럽 에스엔이 밑줄 케이알. 비밀 일정을 이렇게 따뜻하게 쓰다니 진짜 천사 같다. 인스타그램 골뱅이 티에이엔지지유 밑줄 디에이아이엘와이. 해외 앨범, 영어곡, 글로벌 정보 가즈아. 트위터 골뱅이 티에이와이이오엠 밑줄 지엘오비에이엘에프에이엔. 공식 일정만으로도 숨이 찰 정도로 바쁜 가운데 그녀는 그 틈 사이를 놓치지 않고 누군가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조용한 여정을 이어가고 있다. 이처럼 단단하면서도 섬세한 태연의 행보는 단순한 활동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보는 이로 하여금 다시 한번 그녀를 새롭게 바라보게 만든다. 팬들이 그녀를 가수 이상으로 여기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 그녀의 목소리는 무대에서 울릴 때만이 아니라 조용한 병실에서도 바다 건너 녹음실에서도 사람들의 마음에 스며들고 있다. 그렇게 이번 칠월, 김태연은 그 어떤 계절보다도 더 넓은 세상과 더 깊은 마음을 연결하는 순간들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지금 모든 이들의 시선은 같은 방향을 향하고 있다. 무대 위에서는 언제나 찬란하게 빛나는 아티스트, 그리고 무대 밖에서는 조용히 진심을 실천하는 사람. 김태연은 이번 칠월 다시 한번 그 두 얼굴 사이의 완벽한 균형을 통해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다. 바쁜 공식 스케줄 속에서도 팬과의 소통을 잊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따뜻한 선행을 실천하는 모습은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존재감을 드러낸다. 예고된 공연과 방송 외에도 비공식적인 레코딩 작업, 깜짝 병원 방문, 그리고 스페인 협업 루머까지 그녀의 움직임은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이며 하나의 예술이 된다. 무엇보다도 팬들에게 놀라움을 넘어 감동을 선사하는 것은 그녀가 보여주는 행동 하나하나에 진심과 철학이 담겨 있다는 점이다. 매 순간을 진지하게 마주하고 가볍게 흘려보내지 않으려는 그녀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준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사람들과 감정을 나누고 공감을 전하는 방식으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김태연의 한 달, 김태연의 하루는 항상 특별하고 매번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낸다. 앞으로 그녀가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설지, 어떤 음악과 메시지를 들려줄지 아무도 확신할 수 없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녀의 다음 발걸음 또한 누군가의 마음에 잔잔한 물결을 일으킬 것이라는 사실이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김태연이라는 이름은 다시 한번 새로운 계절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계절 속에서 그녀의 숨결을 따라 함께 걸어가고 있다.